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 행하게 되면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십이 번 성경을 상고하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고 그러고서 예, 베레아 사람에게 있었던 그런 놀라운 축복을 우리도 체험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구십이 번 성경을 상고하라. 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그랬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예, 베레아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축복을 받고 있나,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않더라. 엄청난 사람들이 믿게 됐는데, 그러면 이 베레아 사람들의 그들의 신앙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자, 우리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도 그랬죠. 하나님 말씀을 취하, 예, 우리가 읽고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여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다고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한다는 것은 깊이 묵상하여 공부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이 네, 발견한 이 성경 속의 진리를 기록하고 그리고 생각하고 그리고 기억해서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 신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베드로서 일 장 사 절에 그랬죠. 예, 보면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 예, 큰 무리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같이 따르더라. 근데 예, 베드로서 일 장 사 절에 그랬습니다. 이로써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 정욕 때문에 세상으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 되게 하려니라. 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왜 주셨느냐 하는 겁니다. 예, 지극히 큰 약속이라고 그랬어요. 보배로운 약속. 예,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귀한 약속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을 통해서 비극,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예, 정욕 때문에 우리가, 예, 범죄한 이후에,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우리 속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 썩어질 것들, 그것을 추구하고 있는데 그것을 피해서 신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라고 그래서 성경을 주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도 그랬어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결국 우리의 성품, 예, 힘을 다해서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그래요. 아이고, 성품은 태어난 그대로 살아. 그대로 변하지 않아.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의 성품은 변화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말씀을 변화시키는데 뭘로써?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뭐라고 했어요? 그 거기에 여덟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더욱 힘써. 예, 우리가 더욱더 노력을 해서 믿음에, 예, 우린 그래요. 아, 믿으면 되는 거야. 하지만 아닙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단계는 전부 여덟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관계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덕, 그리고 덕스러워야 돼요. 예, 덕스러워야 됩니다. 그리고 또 지식이 있어야 돼요. 성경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절제하지 않으면 계속 또 우리가 타락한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절제하고, 그리고 인내하고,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주시기 때문에 인내하면서, 그리고 경건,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공경할 것인가를, 예, 또 가르쳐주고, 그리고 또 뭡니까? 예, 형제우애, 형제간의 이웃, 예, 십계명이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닙니까? 그래서 형제간에도 우애 있고, 그래서 사랑을 더하라. 이 여덟 단계, 이것이 결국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여덟 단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 베드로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는 어떤 내용이 있어요? 예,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더욱 힘써 부르심과 택하심을 하라. 예, 부르심과 택하심이 뭘까요? 예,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알기에 예수 그리스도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여. 예, 부르심과 택하심, 하나님께서 택했다 택했다 하는데 그 부분에서 많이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굳게 실족하지 않고, 예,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는요. 예, 천국 복음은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예, 모든 민족에게 증거될 때 그제야 끝이요. 어떤 사람 그래요. 아이, 세상 빨리 끝났으면 좋은데 왜 하나님 빨리 심판 안 하고 이렇게 할까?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 인간의 마음이고요. 하나님의 소원은 뭡니까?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에 아무도 멸망치 않고, 많은 사람이 그래요. 누구는 택했다 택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멸망하지 않고 다, 예, 그때까지 예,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돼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수 없어서 그래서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는 뭐예요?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게 하여 다 증거가 되면 끝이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러지 못할 때는 또 전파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 말씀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건 뭡니까? 결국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라. 예루살렘은 우리의 가족들입니다. 예, 그 다음에 유대는 뭡니까? 그 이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는 좀 떨어져 있지만 우리와 관계를 하는 모든 사람입니다. 땅끝은 어딥니까? 우리가 바다 건너 많은 사람들에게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때로는 기도하고 때로는 물질로 지원하고 하면서 거기에 동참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가지 않으면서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선교하라고 한 이유가 뭘까요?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돼야 그제야 끝이 오리라. 결국 하나님의 소원은 아무도 멸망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래. 아니야, 하나님이 택해야 된다고. 아니, 하나님이 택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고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데 누구를 택하고 누구를 택하지 않았다면 그 말은 아닙니다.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부르심과 택하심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베리아에 보내서 전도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는 게 뭡니까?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는 거예요. 결국 어, 목사님이 가셨고 아니면 전도사가 갔고 아니면 누가 집사가 가고 갔지만은 그 사람 누가 사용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 부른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이 그럽니다. 하나님은 참빛 곧 세상 와서 각 사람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어떤 방법으로? 가족을 통해서도 친구를 통해서도 교회 사역자를 통해서도 말씀을 자꾸 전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부르심입니다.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했는데 결국 그렇다면은 우리가 한번 주변에서 보세요. 일가 친척 가운데 그 사람들은 이제까지 신앙을 갖지, 기독교 신앙을 갖지 않았다 할지라도 누군가 보면 멀리 이렇게 보다 보면 믿는 사람들 꼭 있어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머지 가족들을 부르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는 거예요. 이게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부르심은 뭘까요? 전도하는 겁니다. 나가서. 네, 우리는 내가 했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뭐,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봤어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참빛 세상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결국 누군가를 통해서 전도할 때 그는 그 사람을 통해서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택하심은 뭘까요? 택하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그랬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네, 그게 하나님 보내셨고 그분을 영접해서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결국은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시니 결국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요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사 절에 뭐라 했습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게 중요한 겁니다. 택했다는 얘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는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전도할 때 그 사람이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전도할 때 거부하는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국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를 거부한다면 하나님은 심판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르심은 전도하는 거고요. 택하심은 그가 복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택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고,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해서, 아버지 앞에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예, 부르고 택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그랬죠. 누구든지, 예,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접도 아니하고 말도 듣지도 아니하거든 집이나 성에 나가서 결국 그들을 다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결국 심판의 도구로 삼겠다는 겁니다. 먼지 보입니까? 내 발에 떨어진 먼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걸 가지고도 심판의 도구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그래서 그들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냐. 소돔과 고모라 성이 불로 멸망을 받았는데 유황불로 심판을 받았는데 그것보다 더 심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르심과 택하심은, 부르심은 우리가 전도하는 거고요. 택하심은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고 임의로 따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 왜 먹지 말라 그렇게 하셨을까요? 임의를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라. 그러면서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우리에게 선택에 되어 있어요. 네가 먹든지 안 먹든지 누구의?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입니다. 예, 인간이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줘요. 선택권을 주신 겁니다. 선택은 우리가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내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건 우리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택하심입니다. 자, 자신이 선택해서 복음 전을 받든가 아니면 거절해서 멸망을 받든가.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그랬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니라. 어떻게 그 사람들이 신사적이고 고귀한 신앙을 가졌을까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는 것을 묵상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묵상해서 지켜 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정말 쉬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한다고 했다는 것은 그들이 예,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가요? 예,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그리고 예, 전도할 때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의 말과 하나님 말씀으로 구분할 때 차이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 지역 예, 통장이 우리를 부르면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대통령이 우리를 불렀다 그러면 안 가겠습니까? 누구에 따라서 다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결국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 하나님 말씀을 성령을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받아가지고 그래서 기록한 것이 성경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 아까도 그랬지 않습니까? 예, 모세와 함께, 예, 모세가 기록하라. 그걸 약속대로 내가 행하리라. 예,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천지 만물을 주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 쓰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죠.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는 너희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아버지 앞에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에 대해서 감사했던 게 뭐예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예, 우리가 액자들 파는 집에 가보면 예, 믿음, 소망, 사랑 나오지 않습니까? 뭘까요? 믿음의 역사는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요, 이 말씀을 믿고 나면 어떻게 돼요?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르리. 예, 말씀은요, 믿고 표적이 따르게 됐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그랬잖아요.
예, 예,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표적이 따르게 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 말씀 살리는 역사, 생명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랑의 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깨닫게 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헌신하고 싶어요. 그래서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는 뭡니까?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예, 모세에게 쓸 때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예, 그렇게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약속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문제를 놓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현실을 놓고 답답하지 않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명의 정탐꾼도 어땠습니까? 두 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 똑같은 열두 명의 현실을 바라보고도 저 땅은 우리가 준다, 축복을 받는다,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고, 열 명은 현실을 봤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에서 다 멸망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소망의 인내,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도 그랬어요. 이는 우리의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된 것이라. 결국 하나님 말씀은 믿으면 이런 믿음의 역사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고 더 고귀한 이, 예, 베리아 사람들 어떤 사람인가? 오늘 그들의 말씀, 이 말씀 속에서 그들의 믿음을 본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서. 예, 생명의 말씀 믿으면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밭이 어떤 밭인가 중요한, 길가밭은 뭡니까? 마귀에게 빼앗기는 거예요. 예, 길밭은 짓밟아가지고 말씀이 마음판에 안 들어오고 그냥 마귀에게 뺏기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교회로 놓으면 졸고 앉았던가 그래가지고 말씀을 안 듣는 겁니다. 누가? 마귀한테 빼앗긴 겁니다. 그러면 또, 예, 바위 이선 뭐예요? 말씀을 들을 때는 기뻤어요. 근데 뿌리가 없어요. 그 말씀을 깊이, 깊이 묵상하고 마음판에 새겨서 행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시험을 받을 때, 예, 배관하는 자예요. 어떤 조그마한 문제가 생기면 결국 말씀을 떠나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가시떨기밭은 뭡니까? 우리가 살아다 본 여러 가지 세상 염려 다 하고 앉았고, 그리고 어떤 물질 때문에, 세상 쾌락 때문에, 그것 때문에 결실을 맺지 못하고 세상에 빠지고 결국 믿음에서 떠난 그것이 있습니다. 그게 길가밭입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베리아 사람들은 예, 어떤 사람이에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어요. 그게 뭘까요? 옥토입니다. 좋은 땅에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됩니까? 거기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사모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지켰기 때문에 그들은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 그랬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해서 아들을 희생시켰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렇게 아들까지도 희생하신 사람, 예, 희생하신 하나님을 우리도 사랑해야 돼요. 그렇게 사랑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그리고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날 것이라고 그랬어요. 왜? 그러면 어떤 역사가 있어요? 부귀가 되게 했고 장구한 재물과 그리고 의도, 하나님과 관계도 그렇게 해서 회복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는 예, 베레아 사람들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고 있다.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우리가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랬잖아요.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네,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케, 우리 영이 강건해야 돼, 충만해져야 되는데 그건 성령이 충만할 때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 말씀으로 충만할 수도 있고 찬양을 뜨겁게 해서 충성할 수도 있고 열심히 전도할 때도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 예, 하나님의 사역자를 통해서 충만한 사람이 예, 우리가 안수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 혈루증 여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들어가서 좀 치료를 받아야 되는, 예수님 앞에 접근할 수가 없어요. 무리들이 쌓였기 때문에. 그래서 뒤에 가서 옷자락만 만져도 될 것이다. 근데 옷자락 만지고 치료가 됐어요. 왜 그럴까요? 충만한 역사가 있기 때문에. 예, 예수님의 충만한 그 성령의 역사가 결국 예수님의 옷깃을 통해서도 나왔기 때문에. 그게 충만은 뭡니까? 흘러 넘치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만한 사람들은 옷깃을 만져도 역사가 일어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습니까? 또 예, 주님께서 그렇게 했지만 어, 아니면 예, 사도 바울과 같이 사도행전 십구 장에 예, 앞치마 손수건을 통해서 역사하고 일어나고 이런 역사들은 다 뭐예요? 성령이 충만할 때 예, 사람을 통해서 옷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가 일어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뭐랬습니까? 예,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그래서 기록된 대로 행하라 하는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 행할 때 그와 같은 축복이 일어난다. 그런데 이 베레아 사람들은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예, 사도 바울이 그렇게 예, 베레아 사람을 칭찬했던 이유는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 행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말하면 자, 묵상이 뭘까요? 묵상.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 육십칠 절에 그랬어요. 예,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 주먹으로 치고 그리고 손바닥으로 때리고. 왜 그랬을까요? 이게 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왜 예수님의 침을 뱉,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고 손바닥으로 주먹으로 맞았을까? 왜 그랬을까? 그러면서 우리가 묵상을 해야 되면 아, 그게 뭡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팔 절에 그랬어요. 하나님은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통해서 있는 것들을 펴신다. 결국 우리에게 그런 축복을 위해서 그랬습니다. 미련, 예, 미련한 자를 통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것들을 통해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멸시받고 천대받고 없는 자를 통해서 있는 자를 피하신다. 결국 주님이 당하셨던 것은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묵상하면서 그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사랑할 수 있고, 아까 우리가 데살로니가처럼 믿음의 역사가, 그 다음에 사랑의 수고, 그 다음에 소망의 인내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런 분이에요. 미련한 자 택하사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연약한 자를 택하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멸시받고 천대받고 없는 자에서 있는 자를 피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요. 네, 주님을 놓고 주님 앞에 그렇게 애통하며 할 때는 위로를 받을 것이고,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래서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거하고 그 안에 하나님도 우리 안에 거한다고 함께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 베리아 사람처럼 예, 간절히 사모하고, 그리고 이것이 그러한가 묵상을 해서 결국 축복을 받을 때는 예, 베리아 사람들 예, 그렇게 칭찬받은 것처럼 우리도 동일한 그런 축복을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보다 베리아 사람들 더 신사적이고 고귀하다고 그랬던데 그와 같은 믿음 간절히 예, 하나님 말씀을 사-, 사모했고, 그리고 그들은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행했습니다. 우리도 아버지 지식에 넘치는 사랑과 그 넓고 길고 높고 깊은 사랑 우리가 깨달아서 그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 앞에도 영광 돌리고 우리 축복받는 사실을 오늘 베리아 사람들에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축복 우리 모두에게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